대낙 요금이 500원? 피파 대리 누적 손님 30만 명이 선택해주신 대리팡에서 새롭게 런칭한 대낙 사이트 대낙팡.com, 사고 발생 시 100% 현금 보상. 지금 주소창에 대낙방.com 검색해주세요. 감사합니다. BP가 많게 나올 1464조 있거든요. 1400조 정도면은 한 공격수에 한 600조 쓴다 생각하고, 아, 프랑스도 한번 짜볼까? 뭔가 뎀벨레 저거 한번 써보고 싶긴 한데, 프랑스 하나 짜보고 바르셀로나 하나 짜보고, 여기에 비알리 인정. 비알리로 가겠습니다. 첼시를 먼저 짜볼까 바로? 비알리. 국가쓰면 중거리 140이네. 오. 이런 걸 써야지. 항상 팀 추천할 때 첼시나 네덜이나 밀란 하면 굴리트 쓰라 했는데 저는 굴리트 뺄게요 이번에. 여러분들 지겨워. 대회 계정에도 쓰고 본캐도 쓰면 지겨우니까 난 딴 거 쓸게. 아니 꼬우면 슈챔 찍던가 라고 하면 안 되겠죠? 예. 아니 굴리트보다 당연히 안 좋지. 근데 그냥 굴리트를 좀 그만 쓰고 싶어서라는 생각이죠 이건. 아니 발로 국한 좋겠지. 583조. 오호. 윙에 일단 윙에 아자를 안 쓸게요. 아자르는 최근에 써가지고 아자르 빼고 네토 안 쓸까? 한번 써보시다 했으니까. 아니, 팔카만 쓰자 그냥. 굳이 뭐. 반대편에 한번 양발잡이 한번 써볼까? 오, 페드로 오랜만이네. 스태미나 혹시 높네. 페드로 가보자. 오랜만이네. 그냥 텐센 이런 거랑 하나 카르발류랑 텐센 쓸까 그냥 한번? 리디거를 안 쓰고 싶어서. 사실 이거 똥내가 맞거든 여러분들. 요것만 참아주세요 그냥. 그 왜 이리 남구만. 오, 블루스 심장을 봤네. 의도치 않았는데. 오, 나쁘지 않고 이거는. 와, 근데 남들이 보면 여러분 저도 알거든요. 진짜 팀 안 이뻐요. 내가 쓰고 싶은 선수만 넣다 보니 이래 되네. 이렇게 비알리 써보고 싶고 램파드 써보고 싶고 <laughs> 네투, 페드로, 뭐 바클리 이런 거. 와, 좋다고요? 아니 뭐 안 좋진 않겠지. 근데 1200조 팀 같진 않아 보이긴 해. 내가 짰는데. 500조 같다고요? 야, 이씨, 이거 하나가 400조인데 뭐 500조 같아. 텐센 1 더 주자고? 이걸로? 오케이. 비알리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중거리랑 뭐 밸런스 좀 문제인데 이 정도면 사실 좋지 않을까요? 국한데? 또 이제 금특, 은특 달 수도 있고. 페드로 네투? 그냥 순수 내가 궁금해서 보는 거. 물론 여기에 뭐 윌리안이나 뭐 아자르나 졸라 이런 거 쓰면 되는데 궁금하잖아 이런 거. 페드로 오랜만에 써보고 싶고 이런 거 한번. 뿌띠 옛날 그 느낌. 바클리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수비 이제 127 이런 걸 쓰면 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팀 평가할 때 완전 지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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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 지랄 하는데 그냥 아마 궁금해서. 램파드 알고 있습니다. 굴리트 안 쓰면 욕할 거 알고 있는데 굴리트 너무 많이 써서 지겨워서. 센터백도 사실 리디거 당연히 들어가면 좋겠죠. 근데 리디거도 많이 썼기 때문에 한번 안 쓰고 조금 안 써본 여기 좀 새로운 유형들. 사실 풀백을 조금 낮추고 키퍼를 그냥 쿠르투아 써도 되긴 해. 근데 그냥 풀백을 쓰는 게 좋긴 하지. 다음 팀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음 팀 바르셀로나 잡아볼게요. 바르셀로나 일단 레반 넣고 가겠습니다. 어? 바르셀로나 라르손 되네? 라르손 국화 때려봤고. 아, 근데 레반 가격을 모르겠다. 잠깐만, 레반 쳐봐야겠네. CU 레반 적당하네. 어, 뭐야, CU 레반보다 챔스가 더 좋아? CU가 3, 2, 1. 슈퍼 이건 없네? 커브 1 높고. 아, 저는 근데 공미의 속가 3, 2보다는 이거 쓸 듯? 챔스로 그냥? 챔레반 가자. BLD 국가도 뭐라고요? 오? 슈퍼 1. 가격이 얼마 차이야? 아, 비슷하네? 더 싼 발롱 쓰는 게 맞긴 할 듯? 좋은 판단입니다, 되게. 일단 그럼 여기 한번 덴벨레 써주고, 덴벨레 챔스 같은 거 써주고 하나. 아, 에리 하지는 좀 그렇지, 막 그래도 부담가치야, 씨. 1400조인데 윙에 58조 쓰는 건 좀 근데 좋긴 하네. 괜찮네? 24챔 그리즈만 쓰자고? 151조. 오? 덴벨레는 한번 프랑스에 넣어볼까? 좀 비싸긴 하다. 한번 시원하게 피지컬로 가자. 야, 근데 구단 가치가 1400조 팀을 짜는데도 이제 돈이 애매한 거야? 진짜 미치겠네. 저는 푸욜 가겠습니다. 예, 저 같은 경우도 푸욜 좋아하기 때문에. 오, 푸욜 싸다. 요런 느낌으로다가 라르손? 근데 방금 제가 팀평한 호돈보다 좋을 수도 있긴 해요. 아, 근데 레반 아까 발롱 국화 판단 되게 좋았는데요? 긴 패스 놓고 국화 1, 2 빨랐나? 그리즈만 양발이라서 이 정도 가격 인정. 크루이프도 양발이니까 뭐 어느 정도 인정이고, 뿌띠도 아까 말했고, 야투? 야투 무조건 써야 돼요. 바르셀로나면. 푸욜 78조? 아, 근데 145면 좋겠지 수비가. 버그인가? 블랑은 8조인데 속과가 이거밖에 안 돼? 그 다음 뭐였죠? 아, 프랑스. 오케이, 덴벨레 먼저 넣어 일단. 아, 여기 톱에 그리즈만 쓰자고? 아, 근데 내 스쿼드 짜는 방식에서 이건 진짜 아닌데. 톱이 가장 싸고 고미가 윙 비싸다? 덴벨레 가격이면은 그리즈만 리베를 사고 남는다고요? 근데 그럴 거면 그냥 프랑스 안 할래. 다른 거 짜자. 잉글랜드?
아, 근데 얘 좋다던데 진짜 좋나 얘? 좀 궁금하긴 한데. 마이클 오언? 병건이 좋다던데? 병건이 말만 듣고는 할 순 없지. 형 나 쓰는 중인데 우리 암사마님 닉네임 한번 불러주겠어요? 한번 팀 좀 보자. 아, 리버풀에 쓰는 거야? 아, 진짜 냉정하게 좀 어때요? 써보면? 야, 이런 사람 어떻게 세미프로 1이냐? 닉네임이랑 진짜 클럽 봐봐. 피파 노동조합. 이런 사람들 무조건 챌린지 이상이야. 챔스잖아. 이런 사람 진심이라니, 이런 사람들은. 몇 캠 해볼까? 5원에다가 여기 해리케인 아까 원더보이가 드리블 제일 낫다고요? 그렇다면 저는 챔스를 쓰겠습니다, 한번. 예. 근데 이거 좀 싸네? 콩미 400조? 요러면은 좀 윙에 한 120조, 200조짜리 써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사카 이런 거. 씨, 사카 내가 좋아하는데. 강철문까지 달려있는 넘버 7을 쓸까? 아니네. 이제 스탯이 챔스다. 챔스로 가자. 에즈나 써보자, 그래. 제라드 써야지. 제라드 원더보이만 쓸게. 아, 근데 특성 케미를 신경 쓰면은 뭔가 팀이 자꾸. 오! 이거 윙에 쓰라고? 야, 크로스가 150이 나오네? 재밌네? 볼란치 쓸게요. 예. 와, 스몰링 오랜만이다. 이런 거 한번 써볼까? 오? 높네, 수비가. 돈값에 비해 좋은 것 같다. 스피드랑 슈팅이 개좋다. 오케이. 아, 드리블 어때요? 당연히 체형이 드리블이 이게 좋아야 되거든? 73에 70km면? 드리블 좋다. 오케이, 확인. 요렇게. 뭐 양발이 하나밖에 없네? 아, 아니, 개인적으로 근데 끌리는 거는, 아, 이게 비알리나 라르손이나 오원이나 이게 셋 다 공방이긴 하네. 아씨, 다 안 써본 유형이라. 한번 팀원들도 물어보고 한번. 아니, 뭐 할지 모르겠네. 아, 뭐 다, 셋 다 좋은 팀이라 끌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한번.